어쨌든 말씀드리고 어떤 게 변화하느냐, 맥힐리 옵시디안 색깔만 변화한 게 아니고요. 사장님들께서 느끼실 가치는 지금 이 판매되고 있는 값어치보다 2배, 3배 그 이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 담지 못한 거예요. 아직 정책상 발표하지 않은 게 많을 뿐이지 요것만 있는 건 절대 아니다. 첫 번째, 5가지 애플리케이션. 이건 뭐냐면요, 사장님들 맥힐리에 포함되어 있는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 그룹을 이야기해요. 첫 번째 클래식 있죠. 두 번째 앳모스피어 있죠. 세 번째 워터 있고요. 네 번째 맥맥킨 있어요. 그죠? 근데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오혜승 대표님 방금 말씀하셨던 맥맥킨 플러스라고 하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맥맥킨 프로그램 그룹이 하나 더 생깁니다. 그 안에 아까 말씀하셨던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래서 4가지가 아니라 5가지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거 구매하시면, 맥힐리 옵시디안을 구매하시면 5가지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사장님들 맥힐리 그대로 가지고 있고 내가 맥맥킨 플러스만 구매해서 하시겠다? 그건 안 돼요. 저희 힐리 옵시디안 에너지 주기 프로그램 있는 거 아시죠? 그건 옵시디안을 구매하신 분에 한해서 제공되는 프로그램이었죠? 이것도 마찬가지 5개 안에 있는 프로그램 그룹 중에 맥맥킨 플러스라고 하는 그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프로그램이 여기에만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절대 구매하실 수는 없다. 뭐 절대라고 하긴 제가 절대자는 아니니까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다 세어봤어요. 세어보고 다 포함을 시켰더니 무려 몇 개다? 110개의 프로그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사장님들 맥힐리 구매하실 때 가장 큰 구매 목적이 어디에 또 있는지 아세요? 경락에 있어요. 실제로 제가 현장에 나가보면 이제 사장님들 많이 뵈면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한의학을 전공하셨거나 혹은 한의사거나 혹은 관련된 종사자분들이 다른 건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 기술력은 처음 들어봐서 모르겠는데요. 경락 하나 믿고 선택합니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옵시디언에 경락 그냥 추가. 그죠? 그냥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맥힐리 구매하시고 경락을 별도로 구매하시거나 프로모션에 포함되어 있을 때만 구매하실 수 있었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옵시디언을 구매하실 때 뭐가 포함이 되어 있다? 경락 프로그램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아마 경락을 선택하고자 맥힐리를 구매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더불어 사장님들 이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거든요. 이게 뭘까요? 평생 무료 제공. 뭘? 모든 앞으로 향후 나올 저희 힐리 월드에서 향후 나올 프로그램들, 모듈들 있죠. 근데 뭐와 관련되어 있는 거? 맥힐리와 관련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은 뭐 한다? 평생 무료로 제공하겠다.
와우.
이거 와우, 박수 나와야죠.
아니에요? 저희 이거 힐리 옵시디언 나올 때만 해도요, 이게 조건이 있어서 조건부였어요. 근데 이제 아예 뭐 했어요? 조건을 옵시디안에 맞춰서 옵시디안 구매하시면 앞으로 나올 모든 건 그대로 제공하겠다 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들, 옵시디안의 가격이 그냥 그 가격이 아니라 사실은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VIP 옵시디안 클럽 멤버십의 혜택도 당연히 주어지겠죠. 그래서 아마 이 옵시디안, 맥힐리 옵시디안 구매하실 때 이미 힐리 옵시디안 VIP 클럽 멤버십을 갖고 계신 분의 혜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다예요, 사장님들. 다라고 하기엔 너무 어마어마한 거 아닌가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프로그램 이야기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맥힐리의 맥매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그 맥매킨 박사님이 개발한, 그죠? 맥매킨 프로그램 있는데 그 프로그램 더불어서 플러스예요. 더 강력해졌다라는 얘기겠죠. 근데 이 맥매킨이 왜 강력할까요? 왜 이 프로그램이 강력해서 우리가 사용했을 때 정말 효과를 말할 순 없지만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이중 간섭 주파수를 씁니다. 두 개의 주파수를 쓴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첫 번째 주파수는 뭐 하는 주파수냐면 사장님들께 어떤 게 필요한지 분석하는 주파수예요. 그래서 어디를 타겟으로 가야 할지를 알아채는 주파수예요. 두 번째는 내가 부족한 것들, 나에게 필요한 부분들, 그 타겟에 어떤 걸 보내줄지 조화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도 당연히 강력하지만 이 프로그램만큼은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힐리 프로그램하고도 같이 쓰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인데 어떤 프로그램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12가지 들어있습니다. 12가지고요. 그리고 캐롤린 맥매킨 박사님이 개발하셨고 굉장히 이걸 강조하시더라고요. 성별 맞춤형 프로그램. 이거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웰빙과 데일리. 사실은 이 맥매킨 박사님이 사장님들도 아시겠지만 통증과 관련해서, 그죠? 그리고 이 근골격계와 관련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맥매킨 프로그램을 이미 써보셨겠지만 맥매킨 프로그램 안에는요, 근골격계, 관절, 뼈 이런 거 말고도 더 많은 거 아시죠? 뭐가 있냐면 뭐 정서라든지 뭐 미주신경이라든지 뇌의 조화라든지 뭐 수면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통증이나 근골격계만이 아니라 정말 전반적인 것들을 다 다루고 있다. 그런데 이중간섭 주파수를 통해서 훨씬 더 강력하게 케어해주고 있다. 그래서 12가지 프로그램입니다. 하나씩 또 볼게요. 사장님들 이거 내일이면 나갈 거예요. 찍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그죠? <laughs> 찍으시면 잘 안 보이시잖아요. 첫 번째, 몸의 유연성이에요. 유연성. 유연성 왜 중요할까요? 예쁘려고? 발레하려고? 유연성 왜 중요해요?
관절. 유연하지 않으면요, 그때부터 부상의 위험도가 굉장히 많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저는 늘 생각할 때 이 근골격계라고 해서 뼈에 달라붙어 있는 이 근육들의 유연성뿐만 아니라 이 온몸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 있죠. 이 겉에 보이는 근골격계 말고 안에 장기까지도 이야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그래서 이 모든 장기들 혹은 혈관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고, 관절 가동성, 당연히 가동 능력이 떨어지지 않아야 우리의 움직임이라든지 삶의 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유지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고요. 척추 디스크, 이거 얼마나 많습니까? 이 환자라고 표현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회사에서 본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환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디스크 관련해서 문제로 통증 때문에 못 살겠다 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일상생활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조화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고요. 또 피부와 관련된 게 있어요. 근데 또 이 피부와 관련해서 가장 악영향을 끼치는 게 뭐예요? 자외선이에요. 태양. 그죠? 이걸 태양을 피하려고 얼마나 노력하세요? 사시사철 선크림 바르고요. 모자 쓰시고 선캡 쓰시고 가리고 막고 다 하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죠? 그걸로 인한 문제들을 조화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완성을 해놨고, 또 피부, 이제 피부가 자외선뿐만 아니라 이 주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그래서 피부와 관련된 거. 그리고 아까 우리 오혜승 대표님 말씀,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맥맥킨 박사님, 저는 사진으로 봤습니다. 가보지 못하고 비엔나에 봤는데 반쪽에 대해서 다른 분이신가, 혹시 쌍둥이 자매분이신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거 어마어마할 거라는 거. 근데 다만 사장님들, 여기에 저희가 공식적으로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조절 감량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이건 사장님들의 후기를 기다릴게요. 기다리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심호흡은 뭐예요? 호흡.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장님들. 당연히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기 직전까지 호흡을 해야 되고요. 이 호흡이 또 중요한 순간이 뭐예요? 우리가 굉장히 과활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평온해질 때, 평안을 찾아야 될 때, 부교감신경계가 안정을 취해야 할 때, 그때 뭐가 필요해요? 호흡이 필요합니다. 우리 이 맥맥킨 박사님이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계신 미주신경에 좋아하시죠? 이 미주신경이 하는 역할이 뭐예요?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그냥 이거 넘어갈까요? 미주신경계가 자율신경계를 조절해주는 신경이에요. 그 중에서도 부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뭐 하는 거냐면 교감신경의 반대죠. 교감은 뭐예요? 교감 선생님이 쓱 지나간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교감 선생님 여기 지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때요? 기분이?
긴장되잖아요. 그죠? 막 신경 쓰이고 그냥 그런 건데 반대, 안정, 평안해. 그런 상태로 만들어주는 부분을 우리 굉장히 많이 강조하시거든요. 그와 관련돼서 심호흡, 호흡, 명상 혹은 뭐 집중할 때, 요럴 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성별과 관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나 밤에 좋아, 남성이 있고요. 밤에 좋아, 여성이 있어요. 이건 사장님들 뭐 제가 더 얘기 안 해도 알겠죠? 모르세요 혹시?
모르겠어요.
<laughs> 밤에 좋아. 밤 시간 동안 뭘 해야 돼요 우리는? 평온하게 자야 되죠. 근데 그거 외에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림으로 나왔다고? 네? <laughs> 더 하지 않겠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그냥 얘기하면 편하게 말씀드리면 생식 능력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언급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공간의 정화. 결국엔 맥힐리는요, 단순히 나의 신체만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공간과 환경, 그리고 나의 주변의 모든 것들을 관장을 하죠. 그와 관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명료한 정신, 뇌와 관련되어 있는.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나서, 스트레스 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필요로 하시죠. 그래서 조금 평온한 거, 그리고 관절과 관련된, 통증과 관련된, 그리고 정말 눈여겨보셔야 될 체중의 조화, 체중 조화, 이런 프로그램들이 12가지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맥매킨 플러스. 그게 어디 들어가 있다? 옵시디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옵시디안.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죠. 흰색이 갖고 있는 깨끗하고 뭔가 세련된 이미지와 좀 반대로 굉장히 어때요? 고급지고 럭셔리한 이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사실은 이거는 어디서 착안한 색깔이에요? 사장님들 이미 힐리 옵시디안, 흑요석에서 착안한 색깔이다라는 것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제 가격 얘기도 안 할 수 없죠. 프로모션은 이따 또 설명해 주시겠지만 가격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습니다. 저희 맥힐리 프로페셔널은 430만 원, 그죠? 이렇게 구매하셨을 거예요. 근데 맥힐리 옵시디안은 얼마예요? 560만 원. 그럼 그런 생각 하시겠죠? 뭐 컬러 바뀌고 프로그램 하나 더 줬는데 130만 원이나 비싸졌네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냥 단편적으로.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한번 따져보자고요, 우리. 그죠? 아까 제가 뭐 들어간다고 했어요? 일단 경락이 포함이 됩니다. 경락 따로 구매하시면 134만 5천 원. 그러면 이거 두 개, 요거 두 개만 하면요, 이미 요거를 뛰어넘어요. 그러니까 사장님들 이미 경락 들어간 것만으로도 맥힐리 프로페셔널이랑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죠. 맥힐리 맥매킨 플러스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려요. 이거는 별도로 구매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금액으로 환산을 해봤어요. 이걸 구독했을 때 혹은 2년간 사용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가 플러스 금액은 얼마? 91만 2천 원 상당의 금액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미 넘어섰죠?
아닌가요? 그리고 사장님들 아까 저희가 뭐라고 했어요? 평생 무료 제공. 그러면 추가로 되는 제공받는 프로그램들의 금액은 뭐 환산할 수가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한두 개만 더 나와도 아마 사장님들께서 느끼실 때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세이브 되실 거다. 제가 여기다가 하나 넣었었는데 이게 사라졌네요. 여기 애니메이션 하나 넣었었는데 이따만하게 45%가량 이미 45%의 할인을 받고 계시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만하게 뭘 넣었었는데 사라졌어요. 그거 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사장님들께서 이제 앞으로.